안녕하세요. 오늘은 집에서 스테이크나 바베큐 할 때 불만 내기 좋은 비싼 토치 부속품 시어잘에 대해 개인적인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요리 유튜버로서 요리도 하면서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까 해요. 시어잘은 본조매릭이란 회사의 토치에만 사용 가능합니다. 두 모델이 있는데요. 하나는 티에스 팔천이란 토치로 가격이 조금 더 높은 대신 화력이 강하고 또 화력을 조절할 수 있는 밸브가 달려 있습니다. 또 하나는 티에스 사천이란 제품으로 가격은 다소 낮지만 성능도 티에스 팔천에 비해 두 배 정도 부족한 토치입니다. 저는 어쩌다 두 제품 다 사게 되었는데요. 일단 티에스 사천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불의 크기는 이 정도의 일반 부탄가스 토치랑 비교해도 화력이 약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시어잘을 토치에 착용할 때는 시어잘 구매 시 박스에 들어있는 저 이쑤시개 같은 것을 시어잘과 토치 입구 사이에 넣어 간격을 맞추어줍니다. 그리고 나사를 조아줍니다. 처음에 폼 잡겠다고 불을 켰는데 연기가 났습니다. 기름 타는 냄새가 나길래 잘못 샀나 했지만 알고 보니 이 분 동안 저 자세에서 불을 켜서 시즈닝을 거쳐야 되었습니다. 그래야 시어잘을 사용할 준비가 완벽히 된다고 합니다. 가스는 꼭 프로페인 가스캔만 사용하셔야 됩니다. 보통 이렇게 두 종류가 있는데요. 하나는 맵 가스로 불의 온도가 높아 시어잘 스크린에 데미지를 줄 수 있다고 하니 사용을 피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혹시를 대비해서 이건 킵해주세요. 자, 이제 시어잘을 사용해보기 위해 등심을 수비드해서 시어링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요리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Let's go.
이제 보여줘야지. 서... <laughs> 편집의 맛을.
아유. 음.
맛있나?
음.
음.
뭐야, 어떻게, 뭐 방법이 다른 거야?
아니, 수비도 있다. 이게 늘었지?
음.
이거지? 이거 맛있. 음.
며칠 동안 여러가지 음식에 시어잘을 사용해 보았습니다. 일단 저의 결론은 가성비를 생각하면 아쉽다입니다. 가격 같은 경우 저는 캐나다 아마존에서 구입하였고 가격 변동이 자주 있기 때문에 알려드리기가 힘들지만 돈을 생각하면 평소 사용하던 토치가 있다면 굳이 사지 않아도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시어잘의 장점이라면 토치 특유의 가스향이 음식에 배이지 않으면서 넓은 음식 표면에 열을 골고루 잘 전달해준다고 합니다. 일반 토치를 사용할 때와 비교했을 때 저는 솔직히 맛에 큰 차이를 느끼지 못했습니다. 또 수비드된 스테이크의 경우 꽤 오랫동안 토치질이 필요해서 장시간 들고 있다 보니 팔도 아팠습니다. 다만 시어잘이란 새 장비를 마련 후 최근 요리하는 게 아주 즐거웠고 너무 강하지 않은 은은한 불향이 음식의 맛을 업그레이드 시켜주었습니다. 평소에도 요리할 때 토치를 많이 사용하는 저는 자주 사용할 것 같아요. 혹시 시어잘 구입하실 분들은 꼭 티에스 팔천 토치와 사용해주세요. 그래야 진정한 화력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그럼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기에는 영상을 자주 올리지 않아서 네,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